안녕하세요, 강철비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일일부터 새로 시작된 이벤트인 겨울맞이 거상 인싸 인증 이벤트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 건데요. 이거는 기존에 진행되던 이 하루에 한 번 출석 체크라는 이 출석 체크 이벤트랑 같이 할 수가 있고요. 이것도 게임 오 분 이상 접속하면은 다음날 열 시에 출석 도장을 확인하고 아이템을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구조인데, 이 인싸 인증 이벤트도 마찬가지로 매일 오 분 이상 플레이를 하시면은 그 다음날 오전 열 시에 인싸 인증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이 아이템 받기로 아이템을 받을 수가 있는데, 하루에 한 번씩, 그리고 칠 일차, 십사 일차, 그러니까 칠의 배수가 될 때마다 두 번, 두 번, 두 번, 세 번씩 아이템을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아마, 이거는 정확하지는 않은데 아이템 받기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제 수령이 된다는 말로 봤을 때 이것도 몰아서 받는 게 가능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우리가 받으면은 이 아이템 한 줄, 두 줄, 세 줄 이렇게 있는데 보통 이거를 나누시더라고요. 보통 이 첫째 줄이 제일 안 좋은 거고, 두 번째 줄이 괜찮은 거, 세 번째 줄은 거의 받을 수가 없는 거, 이렇게 보통 이거를 받는 난이도를 그렇게 하시던데, 맨 위에 거부터 이제 살펴볼게요. 친절한 영자씨의 무기상자 거래 불가, 어? 아, 상자가 거래 불가죠. 상자가 거래 불가고 안에 나오는 아이템은 거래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. 지금 여기 이 무기 상자에서 뭐가 나오냐면은, 이거는 제가 파거를 뒤져가지고 나, 나온 건데, 보시면은 뭐 적궁도 있고 뭐 한빙검 뭐 이런 것도 있다고 하는데, 지금 사진에 나온 거랑 사람들이 실제로 깠을 때 뭐가 나왔느냐 이거를 찾아보니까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지금 나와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가 고대 유물 상자인데, 이거는 또 뭐냐, 여기서는 신수 석상이 나온다고 하네요. 신수 석상이 백오십 레벨, 백팔십 레벨, 이백 레벨 셋 중에 하나가 나온다. 이렇게 종류는 당연히 네 종류고요. 그렇게 나온다는 거고, 그 다음에는 금상자인데, 금상자도 거래, 어? 그러고 보니까 고대 유물 상자 이거는 또 거래가 가능한 걸로 돼 있네. 보통 근데 까고 나서 팔겠죠. 까고 나서 파는데 안 깐 상태로 팔 수도 있다는 거. 지금 거래 불가가 안 붙어 있는 걸로 봐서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금상자. 금상자는 이거는 거상 오래 하신 분들은 보-, 보통 한두 번 정도 까봤을 건데, 이것도 제가 실제로 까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플이랑 파거 검색을 통해서 뭐가 나온지 확인을 해봤어요. 확인을 해보니까 이러이러한 아이템이 나왔고, 제가 앱으로 열 번을 까봤는데 앱에서 열 번을 까보니까 이러이러한 아이템이 나왔고요. 이제 제가 이제 까-, 깔아 드릴 거예요.
그리고 그 다음이 이명화 인형 거래 불가. 이거는 거의 룩, 룩달이라고 하죠. 이제 룩달용으로 이제 사용을 하시거나, 신선, 신성탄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는 이제 공중질러가 없으신 분들은 이거를 본캐에다가 낀 다음에 신성탄으로 이제 무도장 뭐 홍작을 잡는다던가 그런 식으로 뭐 천둥새를 잡는다던가 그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이 규화보전 거래 불가. 이거는 만원짜리 이제 캐시 아이템인데 성별을 바꿔주죠. 바꿔주는 만원짜리 아이템이고, 그 다음이 단군의 거울 거래 불가. 이것도 오천원짜리 캐시템인데 단거는 이제 게임을 하시다 보면 많이 쓸 일이 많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이 백이종군 거래 불가 한 개. 백이종군 같은 경우는 뭐 여러 상자에서 나오는데 이거는 칠천원짜리 캐시템이고요. 이제 이게 첫 번째 줄이었고, 두 번째 줄은 계정 귀속 해왕갑옷. 이것도 있으면 나쁘지 않죠. 이게 타마저 사십 퍼센트씩 올려주기 때문에 진짜 완전 고인물이 아니시라면은 이거는 상당히 쓸만하실 거예요. 그리고 그 다음이 해왕투구. 해왕투구는 좀 개인적으로 좀 별로고요. 이거는 악령명보다 스탯이 떨어지고 조금 쓰다가 버리는 아이템이라고 봐야죠, 해왕투구는. 그 다음이 공룡 잠옷, 공룡 모자 이렇게, 근데 따로따로요. 한 번에 같이 주는 게 아니고 이거는 거상 샵에서 만 오천 원에 세트로 팔고 있어요. 세트로 만 오천 원 팔고 있고, 꼬망 상자 같은 경우는 뭐 이거는 쓰레기템이라고 봐야 되겠죠. 꼬망이 나오는데 이거는 뭐 여기서 봤을 때 제일 메리트가 없는 것 같고, 그 다음이 파랑 이벤트 복주머니. 이것도 제가 뭔지 몰라서 파거를 통해서 찾아봤는데 이거 아이템 이거 고객센터에 문의해서 정확하게 알려주신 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는 뭐 사금석 반지 거래 불가라던가 뭐 운이 나쁘면은 뭐 승전주화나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이 일취월장 십오 일 이벤트, 이벤트 일취월장. 이거는 기간제 아이템으로 이거는 안 쓰고 있으시면은 삼월 패치 때 삭제가 됩니다. 이런 이벤트가 붙어있는 아이템들은. 일취월장 십오 일, 뭐 일취월장 무조건 먹어야 되는 아이템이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고, 소탕령 거래 불가, 소탕령도 뭐 나쁘지 않죠. 이게 두 번째 줄이 이만큼이고, 그 다음이 세 번째 줄. 보통 여기 있는 거를 거의 다 받으실 건데, 도발부 일 일, 도발부가 일 일에 저희 서버는 한 이천만 원 정도 하는데 상당히 괜찮아요. 도발부는, 도발부 역시 사냥을 하시는 분들은 거의 무조건 쓰게 되기 때문에 도발부 상당히 좋고요. 그 다음에 신선 단약, 이거는 보통 빨간 거, 이거 체력 단약은 필요가 없어요. 필요가 없는데 마단을 거의 다 사용을 하실 건데, 이거를 마단 일 일이라고 봤을 때는 뭐 한 삼백만 원, 아니지, 한 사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 하는 그 정도 가치. 병법 같은 경우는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할 거고, 그 다음 변신주문서 조처리, 변신주문서 이명화, 변줌 같은 경우는 뭐 한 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보통 차후의 날개를 주는데 이번에는 천사의 날개랑 파오의 날개를 주네요. 이거를 룩 같은 거를 이제 외변이나 이런 데 돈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이런 날개 상당히 좋아할 거예요. 날개 같은 경우 저희 서버는 한 칠백만 원에서 구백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사통팔달, 네, 꽝이죠. 이제 제일 쓰레기, 모든 아이템 통틀어 제일 쓰레기인 사통팔달. 거래 불가하기 때문에 한 실제 사통 한 칠십만 원 정도 하는데 거래 불가는 한 오십만 원 정도로 가격 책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인싸 인증 아이템 목록이 이만큼이고, 어, 다들 좋은 아이템, 첫 번째 줄에 있는 아이템 많이 드셔가지고 재밌는 거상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